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가 있는데 이게 아주 흥미롭습니다.
네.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인천 관동교회에서 나온 문서고요. 제목이 태신자, 영생과 천국에 대한 소망을 주소서거든요.
아, 네.
언뜻 보면 그냥 평범한 기도문 같은데 그 안을 자세히 뜯어보니까요. 와, 한 사람의 세계관을 바꾸려고 정말 정교하게 설계된 어떤 설득의 과정이 담겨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회개에서 시작해서 천국에 이르기까지 기독교의 핵심 여정이 이 짧은 글 하나에 다 압축되어 있는 거죠. 오늘 그 구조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이 자료의 진짜 매력은요. 그게 그냥 교리만 설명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아,
이건 뭐 추상적인 신학 강의가 아니고요. 김정아라는 딱 특정 개인을 향한 지극히 실용적이고 목표지향적인 뭐랄까 설계도에 가깝습니다.
설계도요.
네. 그리고 그 설계도의 핵심을 알려면 태신자라는 단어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태신자.
네. 이게 태아를 품듯 마음에 품은 전도 대상자라는 뜻인데 이 단어 하나만 봐도 이 문서가 얼마나 간절하고 또 개인적인 차원의 변화를 목표로 하는지 알 수 있죠.
태아를 품듯 마음에 품는다. 와, 그 표현 자체 정말 엄청난 애정과 책임감이 느껴지네요. 자, 그럼 그 설계도가 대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첫 부분부터 한번 볼까요?
네, 시작부터 마태복음 구절이 인용되는데 어우, 분위기가 정말 살벌합니다.
그렇죠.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그리고 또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처음 읽었을 때 좀 섬뜩했어요.
그럴 수 있죠.
왜 이렇게까지 강렬한 이미지로 시작을 하는 걸까요?
일종의 충격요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충격요법?
네, 듣는 사람을 그냥 안락한 현실에서 강제로 딱 끌어내서 문제의 심각성을 정면으로 보게 만드는 거죠. 이게 세례 요한의 메시지인데 그의 역할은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게 아니었거든요.
네네.
다가올 거대한 변화 앞에서 정신이 번쩍 들게 만드는 거였죠. 도끼가 이미 나무뿌리에 놓였다는 건 심판이 뭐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네, 지금 당신 발밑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지금 당장.
이런 극도의 긴박감을 조성하는 표현입니다. 생각할 시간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쭉정이를 불태운다는 이런 표현이 요즘 사람들 관점에서 보면 너무 극단적이거나 좀 배타적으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뭐랄까, 우리 편 아니면 다 끝이야. 이런 느낌으로요. 이 비유가 담고 있는 원래 의도는 뭐였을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현대적인 감수성으로는 분명히 거부감에 들 수 있는 표현이죠. 하지만 이 비유의 핵심은 배제보다는 구분에 있습니다.
구분요?
네, 농부가 한 해 농사를 짓고 나서 소중한 알곡이랑 아무 쓸모없는 쭉정이를 반드시 구분해야 하는 것처럼요.
영적인 차원에서도 진짜와 가짜는 명확히 구분될 수밖에 없다라는 세계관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
그리고 바로 뒤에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는 구절이 그 의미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불로 세례를 준다.
네.
이것도 정말 강렬한데요. 물로 받는 세례는 들어봤는데 불의 세례는 대체 어떤 의미인가요?
이걸 대장장이의 작업에 비유하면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아요.
대장장이요?
네. 대장장이가 무른 쇠를 강한 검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하죠?
불에 넣어서 달군 다음에 망치로 막 내리치잖아요.
바로 그거죠. 그 과정에서 쇠 안에 있던 불순물은 다 타서 없어지고 순수한 강철만 남아서 더 단단하고 유용한 도구로 재탄생하죠.
아,
불의 세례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단순히 죄를 씻어내는 정화, 클렌징을 넘어서서 한 인간의 본질 자체를 바꾸는 강력한 변혁, transformation을 상징하는 거죠.
와.
쪽종이를 태우는 불과 같은 불이지만 알곡에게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더 순수하게 만드는 재련의 과정이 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같은 불인데 대상에 따라서 그 역할이 심판이 되기도 하고 정화와 단련이 되기도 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와, 이거 굉장히 흥미로운 해석인데요. 결국 이 모든 강렬한 이미지들은 김정아라는 사람이 겪어야 할 변화가 그냥 뭐 생각 좀 바꾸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존재로 거듭나는 차원의 일이라는 걸 암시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 변화가 얼마나 근본적이고 시급한 일인지를 이 초반부에서 확실하게 각인시키는 거죠.
좋습니다. 그렇게 도끼와 불의 이미지로 정신을 바짝 차리게 만든 다음에요. 이 문서가 갑자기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요.
네, 그렇죠.
유다서, 디도서, 요한복음 구절들을 인용하면서 긍휼, 소망, 영생 같은 단어들이 막 나오기 시작해요. 이건 거의 감정의 롤러코스터 같은데요.
하하, 네.
이렇게 극단적인 공포랑 극단적인 희망을 나란히 배치한 어떤 전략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아, 물론입니다. 이건 매우 고전적이면서도 또 아주 강력한 설득의 구조입니다. 이 문제 제기 후 해결책 제시 구조는요, 사실 현대 마케팅에서 말하는 퍼널 전략과 놀랍도록 닮아 있어요.
와, 퍼널 전략이요?
네.
아니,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비유인데요. 듣고 보니까 당신은 지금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네네.
머리카락이 빠지고 피부가 늙어가고 있죠. 하지만 저희 제품을 쓰시면 이런 광고 문법이랑 정말 똑같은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원리인 거죠. 종교적 설득과 상업적 설득이 동일한 심리학적 메커니즘을 사용한다는 점이 정말 흥미롭죠.
그러게요.
앞부분에서 심판이라는 거부할 수 없는 문제 상황을 제시하니까 듣는 사람은 심리적으로 탈출구를 찾게 되는 거예요.
바로 그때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는 구절을 통해서 영생이라는 압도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겁니다.
아.
절망의 깊이가 깊을수록 희망의 가치는 더 빛나게 되는 거죠.
그 논리 구조는 이해가 되는데요. 한편으로는 듣는 사람한테 좀 심리적인 압박감을 줘서 믿음을 갖게 하는 전략처럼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네.
이런 접근 방식의 장단점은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장점은 말씀드린 대로 변화의 필요성을 극적으로 느끼게 만들어서 결단을 촉구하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된다는 점이죠.
네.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이 구조를 통해서 실존적인 위기를 느끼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도 하니까요. 반면에 단점은 자칫하면 신앙의 동기가 사랑이나 어떤 자발적인 이끌림이 아니라 오직 심판에 대한 공포가 될 수 있다는 위험입니다.
아, 벌 받기 싫어서 교회 다닌다. 이런 식이 될 수 있겠군요.
네, 바로 그거죠. 그래서 이 문서가 영생을 어떻게 정의하는지가 매우 중요해지는 겁니다.
네, 바로 그 지점인데요. 자료가 요한복음 17장 3절을 인용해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정의를 해요.
네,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이라고 하네요. 이건 단순히 지식적으로 안다는 뜻은 아닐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여기서 안다는 건 뭐 헬라 철학에서 말하는 지적인 알, 에피스테메와는 거리가 멉니다.
아,
오히려 히브리적 사고방식에서의 야다에 가까운데요. 이게 뭐냐면 체험적이고 인격적인 아주 깊은 관계 맺음을 의미해요.
관계 맺음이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연예인의 프로필을 아는 거랑 내 가장 친한 친구를 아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이잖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영생이란 바로 후자와 같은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어떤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주는 삶의 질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그렇군요. 심판을 피하기 위한 보험으로서의 영생이 아니라 누군가와 깊은 관계를 맺는 과정으로서의 영생이라는 거네요.
네.
의미가 완전히 다르게 다가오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그 관계 맺음을 위해 구체적인 장소와 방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기도문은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태신자 김정아를 교회로 인도하여 주옵소서라는 아주 구체적인 행동 촉구로 이어지는 겁니다.
아.
심판 경고, 즉 문제, 그리고 영생 소망, 해결책, 관계로서의 영생, 그 본질, 마지막으로 교회로 인도, 실천, 아주 치밀하게 설계된 흐름이죠.
자, 이제 이 모든 이론이 김정화라는 한 사람의 실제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른바 이론의 실전편인 기도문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죠.
네.
여기서부터는 정말 노골적이라고 할 만큼 구체적인데요.
태신자 김정화의 목표가 물질이었습니까? 이제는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선순위가 인간관계였습니까? 이제는 우선순위가 하나님 중심이게 하옵소서. 이 구절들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앞서 이야기한 모든 신학적 개념들이 현실의 삶으로 착지하는 다리 역할을 하는 부분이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김정화라는 사람의 과거 삶을 물질과 인간관계라는 딱 두 가지 키워드로 요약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아, 그러네요.
이게 사실 굉장히 통찰력 있는 진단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사실 이 두 가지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거든요.
맞아요.
돈과 성공, 그리고 사람들로부터의 인정과 사랑.
듣고 보니 그렇네요. 솔직히 물질과 인간관계가 최우선 순위였다. 이 지적은 비단 이 기도문의 대상뿐만 아니라 오늘을 사는 많은 사람들 마음에 와닿을 것 같아요. 저부터도 뜨끔하는데요.
하하, 그렇죠.
결국 삶의 운영체제 OS를 완전히 바꾸라는 요구인 셈이네요.
정확합니다. 이건 뭐 단순히 몇 가지 습관을 바꾸는 수준이 아니라 삶의 중심축 자체를 옮기라는 요구입니다.
중심축을요?
네, 과거의 삶이 무엇을 중심으로 돌아갔든 이제부터는 하나님이라는 새로운 중심을 설정해달라는 기도죠. 이것이야말로 아까 마태복음에서 말했던 회개에 합당한 열매의 가장 구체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생각의 변화가 삶의 우선순위 변화라는 실제적인 열매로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기도문의 어조가 참 재미있어요.
네, 방금처럼 삶의 전면적인 수정을 요구할 때는 굉장히 단호하고 어떻게 보면 좀 공격적이기까지 한데 바로 뒤에 나오는 구절은 또 완전히 딴판이거든요. 어떤 것을 믿었든 어떤 삶을 살았든 아무것도 문제 삼지 않고 사랑으로 맞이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부분은 한없이 따뜻하고 포용적으로 느껴졌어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기도문의 설득력을 극대화하는 강온 양면 전략이죠.
강온 양면 전략?
네, 변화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한치의 타협도 없이 밀어붙이지만 이건 틀렸으니 바꿔야 한다. 그 변화의 과정에 들어서는 사람 자체에 대해서는 과거를 전혀 묻지 않는 무조건적인 수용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와.
만약 비판과 정죄만 있었다면 상대방은 마음의 문을 닫았을 겁니다.
그렇죠.
반대로 따뜻한 위로만 있었다면 굳이 변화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겠죠. 이 엄격한 사랑, 터프 러브의 균형이 이 기도의 핵심적인 힘일지도 모릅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전도 대상자가 느낄 수 있는 심리적인 장벽. 예를 들면 뭐 내가 살아온 삶이 있는데 이제 와서 어떡해 라든지 교회는 너무 비판적일 것 같아 같은 생각들을 미리 다 간파하고 그에 대한 해답을 기도문 안에 녹여낸 셈이군요.
네. 맞습니다.
정말 치밀하네요.
네. 결론적으로 이 기도는 김정화라는 한 인물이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영생과 천국의 비밀을 깨닫고 거듭남, 즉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경험을 하게 해달라는 간절한 요청입니다.
이 문서 전체가 달려온 최종 목적지인 셈이죠.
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 오늘 우리는 한 교회의 기도문이라는 자료를 통해서 한 사람의 세계관을 바꾸기 위한 일종의 설득 로드맵을 살펴봤습니다.
네.
극대화하고 이어서 유다서와 디도서의 영생과 상속이라는 개념으로 압도적인 희망을 제시했죠.
그리고 그 영생의 본질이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맺음이라는 걸 정의한 뒤에 이 모든 신학적 원리가 김정화라는 한 개인의 삶에서 어떻게 구현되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네, 삶의 목표가 물질에서 주님으로, 우선순위가 인간관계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그야말로 한 사람의 우주가 재편되는 과정을 담고 있었죠.
네. 물질과 인간관계라는 세속적 가치에서 하나님 중심이라는 신앙적 가치로의 이동을 촉구하는 아주 강한 신념이 담긴 자료였습니다.
이건 뭐 비단 특정 종교의 전도 방식을 넘어서요. 한 인간의 세계관이 외부의 개입을 통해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지 그 메커니즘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 연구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맞습니다. 우리는 모두 살면서 크고 작은 가치관의 변화를 겪잖아요. 이 자료는 그 변화가 어떤 논리와 감정의 흐름을 통해 일어날 수 있는지를 매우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이야기를 좀 마무리해볼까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기도문은 김정아라는 한 사람의 근본적인 변화를 위해서 다른 누군가가 매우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한 개인의 가장 깊은 신념이나 삶의 의미는 오롯이 자기 자신만의 고독한 탐구를 통해서만 발견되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처럼 나를 아끼는 누군가의 사랑과 간절한 바람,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도 변화되고 또 발견될 수 있는 걸까요?
음.
정답이 있는 질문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의 삶과 관계 속에서 한번쯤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